노란색 두카티 몬스터 칠백구십칠은 그 자체로 도로 위의 시선을 사로잡는 존재입니다. 스포티하면서도 클래식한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며 두카티 고유의 감성을 담은 이 바이크는 도시에서도 산길에서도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오늘은 이 특별한 노란 몬스터 칠백구십칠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두카티 몬스터 칠백구십칠은 전통적인 네이키드 바이크의 정수를 그대로 계승하면서도 현대적인 성능과 기술을 갖춘 모델입니다. 팔백삼 세제곱센티미터 공랭식 L트윈 엔진을 탑재하고 있어 부드러우면서도 힘있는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초보자부터 중급 라이더까지 누구나 즐겁게 탈 수 있는 밸런스를 갖춘 점이 큰 장점이죠. 노란색 컬러는 두카티만의 아이코닉한 감성을 가장 잘 보여주는 색상 중 하나입니다. 밝고 생동감 있는 색감 덕분에 낮에는 도심 속에서 눈에 띄며 밤에는 가로등 불빛 아래 더욱 빛나는 존재감을 뽐냅니다. 바이크를 처음 보는 사람도 그 독특한 디자인과 컬러 조합에 감탄하게 되는 것이죠. 차체는 슬림하면서도 근육질 같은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노출된 트렐리스 프레임은 기계적인 매력을 강조하며 전체적으로 탄탄한 인상을 줍니다. 연료 탱크는 두껍고 볼륨감 있게 설계되어 시각적인 안정감과 함께 두카티 특유의 디자인 정체성을 보여줍니다. 시트는 낮고 편안하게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라이더가 부담 없이 도로에 집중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앞서 언급한 팔백삼 세제곱센티미터 엔진은 칠십삼 마력의 출력을 자랑하며 저속에서도 부드럽게 회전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초보자에게 특히 유리한 포인트입니다. traction control이나 복잡한 전자장비 없이도 직관적인 라이딩이 가능하여 기계와 하나가 되는 느낌을 더욱 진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전면 사십삼 밀리미터 카야바 포크, 후면에는 사크스의 조절식 모노쇼크가 적용되어 있어 도심 주행과 winding road 모두에 적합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브레이크는 브렘보의 듀얼 디스크가 장착되어 강력하면서도 부드러운 제동력을 구현합니다. 특히 에이비에스 시스템은 안전을 생각하는 라이더에게 큰 장점이 되죠. 계기판은 엘시디 디지털 방식으로 되어 있으며 간결하면서도 필요한 정보를 깔끔하게 제공합니다. 주행 중에도 한눈에 속도, 회전수, 기어 단수 등을 확인할 수 있어 라이딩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두카티의 세심한 설계 철학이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노란 몬스터 칠백구십칠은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닌 개성과 감성을 표현하는 수단입니다. 도심을 자유롭게 누비며 존재감을 과시하고 산길에서는 강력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는 이 바이크는 두카티만의 매력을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소리부터 디자인, 그리고 주행감까지 모두가 하나의 예술작품처럼 느껴집니다. 이 바이크는 단순한 탈 것 그 이상입니다. 그것은 스타일이고 자유이며 나만의 방식으로 세상을 달리는 경험이죠. 노란색 두카티 몬스터 칠백구십칠과 함께라면 일상도 특별한 여행으로 변하게 됩니다. 도로 위에서 가장 눈부신 존재가 되고 싶다면 이 바이크가 바로 그 해답입니다.